조금은 걱정이 됩니다. 저의 성격은 수줍음을 많이 타고 활발하지 못해
창밖에는 멋진 산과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들이 보였죠.
줄까?
걱정만 하고 있는 영미 둘 마음에 그런 우정의 싹이 돋아난 것이죠. 그리고 영미도 생각을 했죠. 나도 다른 친구들에게 멋진 친구가 되어야지.
누가 날 축하해 줄까?
행복한 날이지만 철수는 행복했어요.
행복하지 않았어요.
그리고 큰 케이크도 보였어요.
얼마나 잘 맞추는지 보도록 할게요. 여우는 여우인데 사막에 살면 어떤 여우일까요? 그렇죠. 바로 사막 여우. 자, 뭔가 약간 딱딱하게 굴곡이 있죠. 자, 누구? 아니에요. 코알라 아닙니다. 자, 이 친구는 아주 긴 코를 가지고 있어요. 자, 이 친구 누구일까요? 몇 킬로? 네, 타조는 최고 속도 120km까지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 친구 나무 위에 있는 새인데요. 중요한 건 새는 사슴이죠. 자, 그럼 그 다음 친구 또 만나봐야 되겠죠. 자, 과연 누군지 잘 맞추시면 바로 백조 친구입니다. 자, 이렇게 백조까지 만나봤는데요. 자, 여러분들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